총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한영 총회장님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한국 블록체인협 단체 연합회는요, 다섯 개 이상의 단체가 연합된 단체 연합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블록체인 기업진흥협회와 한국블록체인 협단체연합회 회장 이한영입니다. 오늘 제십오 회 세계 한인의 날 기념식과 한미관계 백오십오 주년 어제와 오늘 출판을 축하드리기 위해 우리 협회 정재철 총재님과 안동수 수석부회장님, 그리고 최정무 상임부회장 등 우리 협회 임원분들도 이 자리에 같이 해주셨습니다. 세인트 미션대 총장이시며 세계 한인재단 상임 대표이신 박상원 총회장님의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 아시는 대로 우리 한국은 중국과 미국과의 균형을 잘 유지해 한국과 세계의 정치와 경제의 평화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외적으로는 무엇보다도 미국과의 안보동맹을 튼튼히 유지하면서 아시아는 물론 중동, 아프리카 등에서 미국과 함께 글로벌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즉, 한미 동맹 관계는 한반도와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중심축이며 한미 에프티에이는 양국 간 상호 번영과 일자리 창출은 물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자유무역의 확대를 위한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또한 동북아에서 중국과 조화롭게 협력하는 한편 일본과의 긴장된 관계를 개선해 나가야 하는 역할도 해야 합니다. 아시아의 미래 발전과 함께 한미동맹과 한중협력을 바탕으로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힘찬 동력을 만들어내는 것 또한 우리 시대의 당연한 과제입니다. 나아가 이러한 중간 조정자 역할을 성공적, 성공적으로 해나가면서 이천오십 년경에는 미국 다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위 경제대국의 꿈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이 지투 국가에 대한 가능성은 이천십사 년 미국의 골드만삭스가 회사 내부 보고서에 논의된 사항이라고 언론에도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려운 지투 국가 목표 달성은 어떤 방법으로 가능한지 대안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답은 저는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의 산업에서 세계적으로 리드하는 한국이 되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산업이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적정한 규제 관리와 육성법이 필요합니다. 우리 협회는 한국 블록체인 협단체 연합회를 함께 운영하는 회장사로서 신산업 성장과 발전을 주도할 수 있는 업계 생태계가 조성에 앞장서서 블록체인 산업계의 다양한 기업들과 함께 그 목표 달성을 위해 매진할 것입니다. 그 중심에 오늘의 주인공이신 세계 한인재단 상임대표이시며 아멕스 미국법인 대표이신 박상원, 박상원 총회장님이 계십니다. 앞으로 총회장님과 함께 우리나라가 지티 국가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나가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